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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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지금 저희 이제 2주 만에 뵙는 것 같은데 영상 올라온 거 보셨죠?
맞아요, 봤어요. 아, 근데 뭐 저 때문에 좀 많이 재밌는 것 같긴 하던데 이게 반응이 좋은 것 같은데요?
아니,
사실 뭐 니 때문에 아니고 뭐 정혁이가 하디카리 했지 뭐. 정혁이가.
종혁 씨가 진짜 재밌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걔가 생각보다 예능감이 좀 출중하고 릴스에서도 좀 웃긴 캐릭터를 많이 해요, 걔가.
그니까 지금 매장에서도 릴스 많이 찍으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종혁 씨 나온 게 다 재밌더라고요.
맞아요. 뭐.
피디님이 좀 종혁 씨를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좀
제가 봤을 때 종혁이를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laughs> 아, 근데 재밌긴 해.
재밌어요. 예, 재밌어요.
예, 예. 네.
저도 댓글이나 이런 거 봤는데 다 좋게 달리고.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뭐 일단 저희가 진짜 뭐 한 100% 중에 한 5% 보여줬나?
예.
평상시에 5% 보여줬는데 뭐 그래도 뭐 그 정도면은 앞으로 더 많이 이제 기대하셔도 됩니다.
저희 이제 그러면은 이제 또 다시 2편 찍어야 되잖아요.
네네네.
컨텐츠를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종혁이가 일하는 걸 한번 좀 찍어보시는 건 어때요? 왜냐면 또 PD님이 종혁이를 편애하시니까. <laughs> 맞아요.
대흥점? 네, 대흥.
대흥점에 있어요.
오픈한 지 얼마 됐다 했죠?
오픈한 지 4개월? 이제 4개월 차 됐죠.
4개월 차 들어갔죠.
이제 12월 되니까.
진짜 얼마 안 돼. 대흥점 좀 어때요?
좋아요. 그래서 걔가 차를 바꿨어요.
4개월 만에? 너무 섣부른 거 아닌가?
<laughs> 섣부르긴 한데 그래서 이제 주변에 뭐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만류도 있었지만 자기는 이제 젊음이 무기라고 바꿔버리더라고요.
혹시 차가
X6.
X6요?
네.
차가
신차가 이제 한 1억 2천 던데.
<gasps> 성공했네. <laughs> 종혁 씨 성공했네.
<laughs> 그 대신 뭐 죽어라 해야죠.
아, 약간 이런 거네요. 저 차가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예, 이제 도망갈 수가 없는 거네요.
원동력이 좀 더 생긴 거죠. 예, 도망갈 수도 없고 항상 이제 저 가스라이팅을 제대로 하고 너 가게 망하면 임마 너 저 차도 뺏기고 임마 너 저 신용불량자 된다.
아, 가스라이팅을 잘해요. 가스라이팅 당해서 여기 있잖아요, 지금.
잘하실 것 같아요. 잘하실 것 같아요.
당해서 여기 있잖아요.
예. 그래서 종혁이 걸 한번 이제 또 PD님이 좀 예쁘게 한번 담아주시면 어떻게 거기서 이제 뭐 사장으로서 일하는지, 어떻게 이제 손님들한테 응대하는지, 어떻게 이제 매장을 운영하는지 그런 것도 한번 좀 담아주시면 고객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시청자분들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
종혁이 실체가 다 드러나겠구만.
<laughs> 근데 요새 좀 보면 약간 살짝 그래도 사장님 됐다고 살짝 일을 좀 덜 하긴 한데 그래도 저희가 뭐 어제도 갔다 왔거든요. 어제도 갔다 왔는데 열심히 하더라고요. 이제 보니까 오픈 시간 다 됐는데 같이 한번 넘어가 볼까요?
지금 출근하셨겠죠?
네, 지금 이제 출근해서 아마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하고 다 준비해놨겠지, 뭐.
예, 한번 가보시죠 이제.
알겠습니다. 한번
네.
종혁아, 검거하러 간다.
계화동 오빠들.
아, 대표님 여기가 대흥점인가요?
아, 여기가 저희 이제 6번째 매장, 종혁이가 하는 매장이에요. 야, 저 뭐고, 저 종혁이 어디 갔노? 종혁 어디 갔노? 안에 있다고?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을 거예요. 야, 종혁이 어디 갔노? 종혁이. 종혁아. 야, 뭐하노, 임마? 어?
야, 언제 오셨어요?
이 새끼 이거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일로 와, 다 일로 와. 니네 둘이는 안 깨우고 뭐하노? 어허. 종혁 일로 와. 혼나야 되겠다. 어? 어?
술을 많이 먹어? 어? 술을 많이 먹어?
똥집이 원래 이렇게. 똥집 이거 반으로 잘라서 나가야 돼. 네, 여보세요. 예약이요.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저요? 이거를 3년 넘게 하면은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이거 좀 달라 보여요, 오늘.
<laughs>
야, 너 말 잘해라. 어, 동혁아. 다 보고 있다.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첫 번째 질문인데 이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이제 계화동 대흥점 점주로 있는 24살 김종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24살.
어리다 어려. 야, 종혁아, 이거 문신은 감추는 게 낫겠다. 이거 뭐 손님들이 보면은 이 위화감 조성하는 것 같은데, 이거 손님들이 보면 막 위화감 조성된다.
몽고 반점, 몽고 반점입니다. 이거 헬로키티 이런 거 여기 없어.
그래. 또 내려. 위화감 조성하지 마.
아, 거기도 있어요?
아, 여기 없어. 몽고 반점입니다.
아, 문신이 많으시네.
아, 아니.
몇 살 때 하셨나요?
아마 초등학교 6학년 때 했다 그랬나?
저 태어날 때부터 있었어가지고.
아, 첫 번째 편에 종혁 씨가 좀 캐리를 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아, 그쵸. 캐리 제가 다 했죠.
그러니까 궁금한 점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그 다른 분. 아, 저는 지금 대전 중구 대흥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예, 사는 곳은 혹시 어디? 아, 여기 근처네요, 그러면?
네, 가게 근처니까.
혼자 사시나요?
네, 혼자 자취합니다.
오.
혼자 맞아?
뭐
자, 그리고 이제 MBTI가 어떻게 되십니까?
요즘 최근에 또 안 해봤는데 예전에는 제가 좀 성격이 쾌활하고 좀 그런 편이라 ENFP가 무조건 나왔다고 하면 이제 형들을 만나서 일하면서 ENTJ가 됐다. 직설적인 형들을 만나서 좀 닮기 시작해가지고 형들은 완전 T거든요. 어쩌라고 약간 아프면 병원 가야지. 왜 찡찡대? 약간 그런 느낌.
대표 실제로 그러시나요?
아, 그게 뭐 크게까지 말은 안 하는데, 근데 이제 뭐 저는 무조건 아프면 병원을 가야 된다. 왜냐면 뭐 사실 종혁이랑 저랑 뭐 만약에 저희 권위자 3명이서 일하다가 종혁이가 아프면 당연히 안 되지만 마음도 아프고 하지만 나머지 2명이 이제 또 그 3명의 목에 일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그냥 아프면은 바로 병원 가서 빨리 이제 그 대처를 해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런 주의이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해서 야, 아프면 닥치고 병원 가 이런 건 아닙니다.
그치, 그치.
<laughs> 그냥 이제 아프면 이제 병원 가서 빨리 이제 대처를 해야 된다.
<laughs> 표정이? <laughs>
뭐 그런 거지.
처음엔 저도 서운했는데 지금은 완전 그게 맞다고 생각해서 저도 항상 아프면 그냥 완전 일찍 일어나서 링거 맞고 출근하고 이렇게 남들한테 피해 안 주려고.
무조건 수액이지.
그거 맞으면 그냥 나아요?
수액이 최고.
자, 그러면은 이제 혈액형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 혈액형 이제 A형.
AB형 아니고? AB형 같은데 임마 너. 제정신은 내가 봐도 아니지 싶다.
저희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지금 저희 아버지 저기 계신데 A형 출산의 비밀 지금 아버지 잠깐 모셔야 될 것 같은데.
니 내가 봐서 AB형이다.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미안해. 종혁아, 미안하다. 형이 뭐가 되냐?
<laughs> 당황하신 것 같은데.
어디 아파? 이런 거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혹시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지금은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언제 이별을?
한 일주일은 안 됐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한 5일 됐을.
아, 진짜.
그러면은 여자친구 없으신데 여친 급구 멘트라고 좀.
사실 제가 막 여자친구를 막 급구 뭐 이런 느낌은 아, 그런 아직까지는 뭐 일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오는 사람은 막지 않는다.
이거 인스타 띄워드릴까요, 밑에?
아직 그 좀 젊기 때문에.
자, 이제 계화동을 어떻게 창업을 하게 됐는지.
저는 율량동 이제 본점이 있을 때 옆에서 이제 일하고 있던 저는 알바생이었고, 그때 당시에는 요식업에 관심이 되게 많았었는데 제가 일하던 곳보다 계화동이 분위기가 되게 좋아 보여서 너무 거기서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맨날 이제 밤늦게 뭐 형하고 상담 요청해, 옆집 그냥 알바생인데도 불구하고 뭐 상담을 요청해서 뭐 형 뭐 밥 한 끼 할까요? 그래서 뭐 상담을 한다든지 뭐 이런 분위기를 봤을 때 배울 곳이 되게 많다 느껴져서 일을 하고 싶었는데 2차 저차에서 그만두고 이제 지내다가 뭐 형들한테 좀 러브콜을 받고 이제 저기 회사 다니다가 사직서 내고 바로 왔죠.
러브콜을 하셨다고요? 왜 러브콜을?
종혁이가 옆에서 할 때 까불긴 해도 그래도 뭐 본인이 맡은 일은 항상 열심히 잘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그 전에 항상 저희랑 좀 일도 해보고 싶다 그런 말도 많이 들었어서 마침 사람도 구할 때쯤 종혁이한테 연락하니까 이제 종혁이도 이제 흔쾌히 오겠다. 근데 그래서 그 대신 내가 조건이 있다. 너를 26살 전에 내가 너한테 벤츠를 태워주겠다. 했지만 지금은 이제 뭐 못하지?
와.
24살 X6. Yeah.
이제 영앤리치 아니에요, 그러면?
아, 영엘리시까지는 아니고 열심히 해야죠. 완전 완전 열심히 해야죠.
앞으로 근데 뭐 이게 뭐 다 빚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서 안 망하게 열심히 해야죠.
예. 열심히 해야죠. <laughs> 이제 저는 도망칠 곳이 없습니다.
들어보니까 창업할 때 좀 투자를 받으셨다고 하는데.
맞아요. 제가 나이가 24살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돈을 뭐 모으라고 하셔서 모았는데 그게 큰 금액이 솔직히 되진 않아요. 제가 어리니까. 그래서 아버지 집에서도 조금 도와주시고 이제 어느 정도의 금액을 만들었는데 이제 형들이 이제 나머지를 이제 나눠서 투자를 해주셔서 이렇게 가게를 할 수 있었죠.
종혁이가 옆 가게에서 일할 때 보니까 되게 열심히 하기도 했고, 약간 종혁이랑 저랑 약간 되게 느낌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놈은 좀 약간 잘할 것 같다. 그래서 뭐 저도 그렇고 저희 권이사도 그렇고 종혁이를 믿고 투자해 준 거죠. 워낙 이제 또 책임감 있게 잘하니까.
저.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네.
옛날에 직원으로 있을 때는 이 친구가 맨날 지각했었거든요. 이제 그 직원들이 지각하는 거에 있어서 당해보니까 느낌이 어떤지 그게 좀 궁금해요.
저도 궁금하네요, 그거는.
예. 맨날 지각만 하는 입장이어서 이제 자기 직원들이 이제 지각을 하니까 자기는 어떨까? 저는 그게 궁금해요.
열이 받죠, 사실. <laughs> 딱콩한데 이게 좀 해주고 싶고. 제가 지금 느끼는 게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아, 형들은 나를 보면서 이런 기분을 가졌겠구나 약간 이러면서 좀 죄송한 것도 있고, 근데 또 약간 저만한 직원도 없지 않았나 싶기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완벽하게 조금 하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일은 끝내주게 저는 열심히 했죠.
지각은 해도 일을 완벽하게 하니까.
근데 하나 내가 말하면 그 지각을 한두 번 한 게 아니고 한 달에 뭐 한 10번을 했을걸요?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해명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요거는 사실 이제 대표님 없을 때 <laughs> 여쭤봐야 되는데 대표님과 불화는 없으시죠?
이거는 대표님 없을 때 여쭤봐 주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자꾸 왜 자는데 전화를 자꾸 릴스를 하루에 10개씩은 꼬박꼬박 보내시는데 꼬박꼬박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귀찮아도 바빠 죽겠는데도 잘 꼬박꼬박 잘 챙겨보고 있고 답장 안 하면 혼나니까 사실은 진짜 다 명언 릴스예요.
맞아, 맞아.
대표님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거를 보고 느끼라고.
예.
저도 맨날 그런 거 보고 느끼니까 아, 얘도 그런 걸 보고 좀 느꼈으면 좋겠다.
예, 예.
근데 내가 사실 그거는 너무 얘한테 큰 걸 바라는 게 아니었나. 앞으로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하루에 릴스 10개 보내던 거 이제 하루에 하나 정도?
아, 한 3개? 3개, 오케이.
3개, 3개. 3개 괜찮으세요?
아, 3개 뭐 충분히 저는 감사, 3개 정도면 감지덕지죠.
오케이, 3개.
계화동 오빠들.